자, 여러분들 유튜브 운영을 하다 구독자분이 늘지 않거나 또 구독자가 적어서 굉장히 마음 상하다면 절대 그런 마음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는 구독자, 지금 현재 시마스터디 구독을 해주신 분들한테 너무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이 빨리 늘지 않는 거에 대해서 너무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그래요. 정말. 한때는 저도 구독자가 늘지 않는 거에 대해서 좀 이게 침울하고 <laughs> 좀 약간 우울해지고, 왜 난 늘지 않지? 왜 빨리 늘지 않지? 아, 교육 채널이라서 그런가? 아니면 재미가 없어서 그런가? 물론 다일 수도 있겠죠. 근데 이런 생각을 버리고 이제는, 야, 지금 있는 구독자분 너무 감사하고, 아, 내가 준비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유튜브 구독자가 갑자기 늘었을 땐 정말 문제가 생길 수 있겠구나. 아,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 코로나 이후에 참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이 계셨는데, 이 유튜버 분이 이제 뭐 몇천 명, 몇만 명, 몇십만 명까지 가다가 이제 개인적인 어떤 그 미스 판단 때문에 이 유튜버가 갑자기 확 떨어졌어요. 그래서 현재 이제 유튜브 영상도 올리지도 않고, 또 이제 뭐, 아, 죄송하다 사죄 영상도 올리고, 뭐 먹방계에 있는 분은 아니에요. <laughs> 근데 뭐 그런 분들도 뭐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그런 걸 보게 되면, 야, 내가 유튜브 할 때 어떠한 모습으로 또 어떠한 자세로 유튜브를 해야 되는지 우리가 생각하는 계기가 되잖아요. 근데 그런 과정, 그런 걸 보지 않고 내가 운영하는 채널이 갑자기 잘 됐을 때 이게 뽕이 갑자기 올라갈 수가 있어요. 막 옆에도 볼 수도 없고 앞에도 볼 수도 없고, 아, 내가 잘난 맛에 유튜브가 잘 되는구나. 그리고 이제 구독해 주신 분들한테 어떤 소중함도 느끼지 못하는 거죠. 어느 순간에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자만심도 생기고, 그래서 이제 사업할 때, 아, 이 정도면 뭐 구독자분들이 이해해 주시겠지, 나를 이렇게 지지해 주니까 내가 이 정도는 좀 깔고 가도 되겠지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그런 건 경험 못 해봤잖아요. 이 구독자분이 뭐 몇만 명, 뭐 몇십만 명이 되지 않다 보니까 그런 유튜버분을 보면서 이제 잘 안 되는 게 사실 안타깝긴 해요. 왜냐하면 저는 그 유튜버분 팬이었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너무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열정 같은 게 느껴져서 너무 좋았는데, 한편으로는 안타까움도 들고 한편으로는 공부가 됐어요. 아, 유튜브 할 때 이런 부분에서 실수가 나올 수 있겠구나. 아, 지금 구독자분, 지금 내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 내가 좀 늦더라도 차근차근 가는 게 지금은 너무나 좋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 말에 공감을 해줄 수 있는 분이 있을까마는 여러분들이 구독자가 적다고 소심해하거나 나 구독자 빨리 늘려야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 유튜버분 중에 잘 안 된 분들 있죠. 하다가 갑자기 뚝 떨어지신 분들, 우리 인성 문제라던가 아니면 사업적으로 접근해서 잘 안 되신 분들을 한번 보시면 내가 이런 거를 보게 된, 그리고 이런 유튜버 분들이 잘 안 된 부분이 얼마나 나한테는 다른 한편으로는 공부가 되는지 이렇게 아신다면 지금 구독자 적은 게 결코 불행하거나 그런 게 절대 아니란 걸 아실 겁니다. 저는 오히려 너무 지금 소중한 마음이 들어요. 지금 우리 시마스터디 채널 구독해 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제가 채널 천천히 가더라도 조급해하지 않고, 그리고 겸손 따위 없어 그런 생각 절대 안 할 테니까 <laughs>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저 또한 겸허한 자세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자 적다고 결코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잘 되기 위해서 쌓아야 될 것들이 있다는 사실, 지금 그 과정에서 충분히 쌓을 수 있으니까 저하고 같이 <laughs> 천천히. 네, 오늘 시마가 구독자 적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주제를 해야 되겠다. 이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해봤는데, 여러분들 지금 천천히 가는 거 분명히 잘 가라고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잘 보면서 하나하나 내실 있게 가라는 뜻이니까 자, 천천히 가자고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